음, 산 위에 어, 벚꽃이 있는 곳 비밀 박지에 도착했습니다. 어, 텐트를 한번 쳐보고 자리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이쁘죠? 나요? 벚꽃은 한기가 안, 벚꽃은 한기가 없습니다.
벚꽃은 향기가 없습니다.
아, 너무 이쁘죠? 멘트가 비슷해, 나는.
매화꽃은 향기가 좋은데 벚꽃은 향기가 없어.
음.
콜 너와 시작하는 하루, 마치 내 인생의 포커스가 지금에 맞춰진 걸까? 따뜻한 모닝커피의 향기가 오늘 하루도 날 기대하게 만드는 걸. 우리 오늘은 또 어떻게 지낼까? 너를 바라만 보고 있어도 좋아. 아무 말도 하지 않아도 난 좋아. 너의 눈만 바라봐도 내 모든 걸 다 알 것 같아. 우린 너무 완벽하게 모든 게 다 잘 맞아서 가끔 난 걱정이 돼. 네가 날 떠나가 버릴까봐. 쓸데없는 다른 걱정 따윈 생각하지 말기로 해. 오늘은 우리 기다렸던 데이트 날이야. 내 손을 잡아줘.